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엑스플레인 십일, 이곳은 베트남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입니다. 플라잉너츠 신도장입니다. 이번에는 플라잉너츠 도장 일 점 이 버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앞에 여기 엔진 쪽에 색깔 바뀌었고요. 로고가 플라잉너츠 뒤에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게 꼬리 날개 보시면은 이제 이 로고, 로고의 컬러가 이제 꼬리 날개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수평 꼬리 날개도 이제 색칠이 됐어요. 저번 기체를 이제 여기 있는 하노이 공항에 착륙하다가 날려먹었기 때문에 이제 플라잉너츠 항공사에서 두 번째 기체를 들여왔습니다. 들여오면서 도장도 조금 다른 걸로 변경해서 들어온 이제 플라잉너츠의 두 번째 항공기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파손돼서 스크랩 처리해버렸어요. 어쨌든 이제 요 비행기와 함께 일단 첫 번째로는 간단하게 베트남 국내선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에서 다낭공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콕핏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시동해서 이륙해 보도록 할게요. Ground power on, exit light on, 다음 전력 올려주고요. 연료 펌프 하나 켜주고 에이피유 start, 에이피유 돌려주고 그 다음에 아이알에스 right, left nav로 돌려주시고요. 에이피유 돌아가는 거 기다리면서 window heat 켜주고요. Yaw damper 켜주고요. Fuel pump 들어와 주시고 유압 펌프 내려오시고 다음 에프엠씨 세팅 들어갑니다. 지피에스 좌표 넣어주고요. 현재 공항 브이브이엔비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이고요. 게이트는 여기가 뭐죠? 사 번인가? 목적지는 브이브이디엔 다낭 국제공항입니다. 이번 비행 플라잉너츠 공공칠 편입니다. 에프엘엔 제로제로세븐. 다음 오늘 런웨이는 오늘 활주로는 일일 right 이용할 예정이고요. 다음 중량, reverse, cost index. 다음에 추천이 삼백팔십 나오는데 삼백육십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동쪽으로 날아가는데요. 오늘은 그렇게 먼 거리 가진 않으니까 flight level 삼백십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육일 나왔고요. 다음 브이원, 브이알, 브이투, 브이투 백사십이. 다음 departure, 오늘 departure가 네, departure 틴르, 틴르 원 브라보, 다음에 나 원 알파, 다음에 arrival은 삼십오 right 사용하고요. 아이엘에스 Zulu 삼십오 right, 채 원 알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세팅 끝났고요. 에이피유로 전력 전환해 주시고 altitude 오늘 삼백십까지 올라갑니다. 삼백십. 다음에 다낭공항의 고도가, 아, 다낭공항은 삼십삼 피트네요. 오십 맞춰주고, 그 다음에 altimeter 맞춰야죠. 자, altimeter 큐엔에이치 원제로제로투입니다. 원제로제로투. 자, 고도가 여기서 고도 제한은 없네요. 그냥 바로 flight level 쓰리원제로 맞춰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auto brake, 알티오, anti collision light on. 자, start pushback. Pushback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request pushback. 자, 그동안 flight director 켜주고요. 엘네브, 브이네브, auto throttle 켜주고요. 그 다음에 오늘 runway heading이 백칠 도네요. 이거 steady로 돌려주시고 taxi light on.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와서 가서 가서 어이쿠, 착륙 이래 잡히네. 이거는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네요. Arrival을 이걸 쓰면 안 되겠다.
Starting pushback, and you may start engines.
Engine number two start. 오케이, 엔진 두 번째 거 돌아가고요. 오케이, 이십오. 오케이, engine number one start. 오케이, engine generator on. 다음 probe heat on. Engine bleed.
Operation complete. Set parking brake.
Set parking brake. 다음
Disconnecting tow. Stand by.
Pack auto, isolation valve auto, 에이피 bleed off, 에이피유 off. Flight control 체크하겠습니다. Aileron 체크, 엘리베이터 체크, rudder 체크. 오케이, 체크 완료. 오케이, 이제 taxiing 시작하겠습니다. Flying Nuts 제로 제로 세븐, taxiing to runway one one right. Only for you, 당신을 위한 항공 플라잉 너츠와 함께 오늘 비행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 플라잉 너츠 공공칠 편 잠시 후 하노이 노이바이 국제공항을 이륙해서 다낭 국제공항으로 비행하는 베트남 국내선 비행입니다. 우리 비행기 잠시 후 이륙하니 승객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편안한 비행이 되시길 바라며 플라잉 너츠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Runway lights on, landing lights on, engine continue. 어, 이거 아니야. Engine continue.
Approaching one one right.
Line up runway one one right.
On runway one one right.
이륙 준비 완료. Throttle up. 플라잉너츠 공공칠 편 이륙합니다. 엔진 사십 퍼센트. TOGA.
Positive rate.
Gear up.
One thousand.
Flaps 원. 오케이, flaps 다 접어주시고요. 현재 십 도 학, 십 도 상승 중입니다. 분당 약 이천오백 피트씩 상승 중. 살짝 우선에. 자, auto brake 해제, taxi light 꺼주고요. Runway light 꺼주고요. 오케이, 전이고도 도달. 오케이, autopilot on. 자, 이제 autopilot에 넘겼고요. 자, progress 보겠습니다. 다낭공항 도착 시간 공사 시 사십구 분 줄루 약 한 시간 정도 걸리네요. 자, 비행기가 슬슬 다낭 근처에 와가고 있어요. 고도는 이제 칠천 피트까지 내려왔고요. Progress 보면은 오십이 분 도착이니까 십이 분 정도 후에 도착하겠네요. 여기가 다낭공항이요. 이게 스타가 잡혔는데요. 스타가 이렇게 가가지고 유턴해서 돌아오래요. 이거는 조금, 음, 비행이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 간 상태에서 heading으로 돌려가지고 착륙을 보도록 할게요. 활주로랑 수평으로 가려면은 네, heading 백칠십삼 도로 잡고 heading mode로 돌리겠습니다. Heading mode select. 이제 활주로랑 평행하게 간 다음에 저기서 삼백육십 도 턴을, 유턴을 돌겠습니다. 저 앞에 공항이 있다는데요. 공항이 보이나 볼까요? 여기가 해안이고, 음, 네, 어, 여기가 다낭이 있는 시가지 그리고 해안가 같네요. 어, 여기, 오, 여기는 꽤나 높은 빌딩들도 보이고 합니다. 공항이 이 앞에 있다는데, 아, 바로 여기 있네요. 여기가 다낭 공항으로 보입니다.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착륙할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가 삼십오 right. 이거는 direct로 잡아놓고, 자, 속도가 많이 내려가야 되네요. 이제 이백까지 속도 내려갑니다. 잠깐만, 고도 안 낮추고 있었네. 아이고, 더 돌아야겠다. 자, 저기서 이천사백칠십 below가 잡히네요. 네, 고도를 낮추기 위해서 좀 돌겠습니다. Speed brakes 펼쳐주고요. 예, 밖에 구경한다고 고도를 안 낮춰버렸구만. 오, 저 옆에 보이는 이쪽이 호이안 지역이라고 합니다. 두 군데가 가깝네요. 유명한 데죠, 관광지로. 자, 내려가는 동안 착륙 준비합시다. 자, 일일일 decimal five, 일일, 일일일 decimal five 넣어주고요. 켜주고요. 다음 코스 삼백오십삼 도. 좀 높은데?
Thousand to go.
예, 돌려야겠다. 와,
Twenty-five.
비행기 돌아갑니다. 이게 관제 지시를 안 받으니까 살짝, 물론 콕핏에서 봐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뭐 가깝게 지나가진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면은, 음, 뭐 위험할,
One thousand. Thousand feet stabilized, Mister Approach is set.
예, 칠백 피트까지 돌았었네요. 밤이라면은 위험했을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 쭉 돌아주시고, 이 몇 도였죠? 삼백오십삼 도. 삼백오십삼. 오늘 착륙은 flap 삼십에 백오십삼 노트로, 백사십삼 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일로 이제 direct 넣어주시고, 고도는 맞춰줬고요. 속도는 저기서 백칠십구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일단은 flap 원, eleven 맞춰서 이제 절로 들어가 주고요. Flaps five 내려갑니다. 다음 gear down. 오케이, localizer 잡히네요. 바로 잡읍시다. 오케이, localizer intercept. 바깥 구경한다고 조금 돌긴 했는데 뭐 어쨌든 부드럽게 localizer까지 intercept 했고요. 자, approach mode 켜주고요. 이러면은 glide slope 잡히면은 바, 자, 바로 자동으로 intercept 됩니다. 자, 우리는 그 사이에 flaps fifty 일단 glide slope catch 됐고요. Landing lights on, engine continue.
자, 오늘 착륙이 백사십삼 노트로 내려갑니다. 착륙 속도까지 내려가고 flap thirty, 착륙 flap set. 다음 고도는 go around 고도가 한 삼천 잡으면 되겠네요. Go around 고도 넣어주고요. 오케이, course heading set. 오케이, glide slope intercept. Engine continue, landing lights, gear down, flap thirty, speed check, landing checklist complete. 오케이. 저 앞에 활주로 보입니다. 오케이, auto, autopilot off, auto throttle off, manual landing. 아, auto brake 안 했다. Auto brake level two. 큰일 날 뻔했죠. 뭐 활주로가 저긴 짧은 편은 아니라서 착륙이야 했겠지만 reverse를 오래 땡길 뻔했습니다.
One thousand.
원 thousand.
Thousand feet, stabilize, best approach altitude set.
예, 이륙한 지 한 시간째네요. 한 바퀴 돌지만 않아서도 한 시간이면 착륙했겠다.
Approaching three five right.
오케이, 다낭공항 삼십오 right.
Five hundred. Four hundred. Three hundred. Two hundred. One hundred. Fifty, forty, thirty, twenty, ten.
오케이, reverse. 하, 일단은 좌우 정렬은 둘째치고 landing 자체는 드디어 부드럽게 착륙했습니다. 아싸, 기분 좋아라. 마이너스 백구십사 에프피엠.
Eighty knots.
Reverse 해제. 확실히 제가 그동안 좀 너무 급하게 활주로 초반에 내릴랬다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이번엔 좀 더 길게 당겼더니 잘 착륙된 것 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and your carry-on items stowed until the aircraft is parked at the gate.
오케이, 피어 켜주시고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다낭, 다낭 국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승객 여러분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플라잉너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행에서 뵙겠습니다. 다낭공항은 제가 뭐 따로 공항 시너리를 받고 한 게 없어서 활주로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어 그래가지고요, 뭐 따로 공항이 있는 게 아니라서 네, 다낭공항은 일단은 여기서 착륙하고 바로 리플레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레이 보러 가실게요. 네, 공항으로 날아가는 플라잉너츠입니다. 솔직히 좌우가 약간 활주로 중심 정렬이 살짝 안 되긴 했어요. 이까지는 제대로 들어왔는데 이제 여기서 이 내려갈 때 부드럽게 내려간다고 요거 보느라 좌우가 좀 안 맞았습니다. 야, 역시 이래야 부드러운 착륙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이렇게 기술을 비행기를 천천히 내리느라 여기서부터 중앙을 슬쩍 천천히 벗어나기 시작해서 착륙 자체는 이제 또 이 차선 착륙에 돼버렸지만 뭐 어쨌든 착륙이 부드러웠으니 일단은 목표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천천히 내려가네요.
Long landing, long landing, seven thousand remaining.
그리고 탁. 야, 이 정도는 돼야지 확실히. 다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는 작업을 좀 더 일찍 해가지고 부드러운 착륙이 될 수 있도록 해봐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너츠의 엑스플레인 일레븐 하노이 노이바이에서 다낭까지의 베트남 국내선 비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